여러분, 이 마이크를 주도하는 건 접니다.
윤상현 의원님.
누가 누구한테 마이크를 함부로 전달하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돌발 변수가 벌어지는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근데 뭐 어쨌든 우리 또 여기 계신 애국 시민들 고생하고 어, 또 컵라면이랑 또 쓰레기 봉투 또 성원 보내주셨다고 하는데요.
예. 예. 의원님 응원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또 박수!
윤상현 의원님.
감사합니다. 자, 아, 오셨네요. 우리 윤상현 의원께서 지금 오셨는데, 자, 윤상현 의원께서 지금 계속 수시로 이곳이랑 루터교회 현장 이제 또 오고 가시면서 또 말씀들을 주고 계십니다. 자, 윤상현 의원님 먼저 저희가 좀, 왜냐면 이동을 또 루터 쪽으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말씀 먼저 듣고 또 저희가 우리 연사분들, 우리 일반 시민들의 말씀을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윤상현! 윤상현!
저 우리 윤상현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리 김소연 변호사 같이 왔고요. 우리 정식이, 우리 김정식, 제가 좋아하는 우리 국민의힘 차세대 주자들입니다. 제가 딱 <laughs> 지난 제가 오늘 아침 새벽에도 나와서 인사드렸고 또 새벽 한 시, 열두 시 반에도 왔다가 또 오전에 제가 한 열 시 반에 관저에 들어갔다가 다시 또 열한 시 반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민주당의 모 의원이 무슨 제보를 받았다고 대통령이 관저에서 도피했다. 그래서 내가 야, 세상에 우리 대통령이 무슨 시정 잡배냐. 어? 어떻게 도피를 할 수가 있느냐. 제발 그런 가짜뉴스 거짓 선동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일월 삼일 날도 제가 공수처하고 경호처하고 대치 현장에 줄곧 다섯 시간 반 이상 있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도 민주당의 모 중진의원이 경호처 경호관들이 일단 공포탄을 쏘고 안 되면은 실탄을 쏴라 라는 명령이 떨어졌다는 또 거짓 선동하는 거예요.
예, 윤상현 의원님 오셨어요. 여기 계속 순찰하신다고 하네요. 본류로 갔다가 이쪽 내려왔다가 왔다 갔다 하십니다.
사실, 예, 예, 사실 경호관들은 공포탄 자체가 없습니다. 전부 실탄을 장, 실탄을, 어, 장전된 권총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당시에도 어떤 중무장하라라는 지시가 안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짓 선동, 가짜 뉴스에 속으면 안 된다는 거. 민주당은 항상 아니면 말고식의 카더라 통신을 가지고 선동하는 그런 못된 집단이 민주당입니다.
사실, 사실 제가 보면은 어제 오동운 공수처장 불러다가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명령을 내립니다.
윤상현 의원 나오셨습니다. 본류 집회 가셨다가 지르 집회 오시고 왔다 갔다 하신다고 합니다.
또 민주당의 모 의원은 국가수사본부하고 계속 메신저 역할을 한다고 페북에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한마디로 공수처를 지휘하는 것도 민주당이요. 그렇죠? 국가수사본부를 지휘하는 것도 민주당입니다. 그런데 공수처나 국가수사본부나 민주당이나 전부 다 빨리 어떻게 하면은 대통령을 무슨 시정잡배에 데려가듯이 생파라고 쳐 난리를 시킨 겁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무슨 이런 자범같이 이런 식으로 잡아들여야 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결국 민주당의 하명에 따라서 움직인다. 사실 이재명 그 사람은 어떻습니까? 전과 사범 아닙니까? 지금 열두 개의 혐의, 예, 재판을 지금 다섯 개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대장동 사건에서만 소위 말해서 성남시에다가 손해를 끼친 소위 말해 배임 액수가 사천팔백구십오억 원입니다. 사천팔백구십오억 원. 네? 예를 들어서 성남에프씨 소위 말해서 불법 후원금 모금하고 네이버든 두산 뭐든 뭐 여러 대기업들한테 특혜를 준 거 아닙니까? 그때 뇌물 액수가 백삼십삼억 원입니다. 어? 이런 거에 대해서 누가 잡아들이라고 합니까? 잡아들이란 말 자체를 하지도 않죠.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대통령을 잡아들이라고 민주당이 하명을 하고 공수처하고 국가수사본부가 저렇게 쫄랑대고 따라가는 그 모습을 볼 때 대한민국이 야, 사법부 사정기관이 무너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사실 저희가 계속해서 우리 의원분들도 어제 나와서 마흔네 분이 있었습니다만은 공수처라는 기관이 내란죄에 대한 수사 권한 자체가 없습니다. 거기서 영장을 발부해도 그게 위법한 영장이고 원천적인 무효의 영장을 가져왔기 때문에 우리가 불응을 하고 있고 그게 결국 대한민국 헌법과 법치주의를 지키는 것이다. 사실 제가 오늘도 수사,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을 가지고 있는 그래 경찰이 하게 해라. 정당한 영장을 가져오면 왜 우리가 불응하겠느냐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실 대통령이나 변호인분들은 계속해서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여기서 고생하시고 또 소위 말해서 공무원들, 관계기관 공무원들이 고생하시니까 하도 못 참다가 그러면은 그래 나를 아예 기소를 해버려라.
기소를 해버려. 어? 아니면 사전구속영장을 쳐라. 이런 식까지 얘기한 겁니다. 그게 결국은 뭐냐? 도서사에 가셔서 말씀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공수처에서는 아니다, 죽어도 체포하겠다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무슨 잡아들여가지고 결국에는 사정기관들이 나서서 결국 자범으로 만들어가는 어떤 쇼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여론재판, 여론재판 만들어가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상당한 의구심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야, 이 늦은 시각에 참 여러분들의 열정과 신념과 이 성원이 결국은 대통령을 살릴 것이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살릴 것이다. 결국 우리는 대통령 탄핵이라는 것을 통해서 사실 대한민국 체제 탄핵이 될 수, 탄핵이 되고 미래가 탄핵이 되고 또 우리 후손들이 탄핵되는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다. 맞죠, 여러분? 그래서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한 우리들의 이 전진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대통령을 지켜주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 참 늦은 아, 예, 예. 예, 아이고. 저는요, 명, 명, 명확하게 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사실 중도냐, 진보냐, 보수냐, 이 차원을 넘어서서 우리는 대한민국 체제 수호 전쟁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대한민국에 있는 정말로 대한민국 체제를 붕괴시키고 파괴하는 우리가 똑똑하게 묵도하고 있는 이 좌파 사법 카르텔과 싸우면서 꼭 이겨야 합니다. 맞죠, 여러분? 또 민노총 등 종북 주사파 카르텔하고 싸우면서 꼭 이겨야 합니다. 맞죠? 그리고 선관위, 부패한 선관위, 이 카르텔, 이 카르텔하고 싸우면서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대한민국 체제를 지키는 이 체제수호 전쟁하고 있다. 한 분 한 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송구스럽고 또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또, 또 몇 시간 후에 또 찾아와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